할렐루야. 우리 산마루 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토요일이죠 여러분. 예, 토요일인데 이제 좀 날씨가 쌀쌀하니까 좀 활동하기가 좀, 아, 좀 번거롭죠. 이제 그래도 또 이제 따뜻하게 옷 입고 다녀야 되고, 어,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감기 걸린 사람들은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늘 평안과 건강과 또 우리에게 소망을 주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또 드-, 어, 들어오는 모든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있잖아요. 오늘은 목사님이 질병이 두려움을 주는 마귀에 대해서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어, 이번에 우연치 않게 아들이 유튜브를 보면서 어, 엄마 이거 좀 보래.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정말 이, 이 산소호흡기 꽂고 냉기로 맞고 환자복 입고 어, 누워서 일어나지 못하고 그냥 이 찬양하고 발과 손과 어, 이 머리를 흔들면서 찬양하는 환자복 입은 그 숏을 올린 분 봤거든요. 아, 저런 속에서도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수 있고 질병의 두려움을 이기기 위한, 이기기 위함인 건지 물어보진 않았지만, 아, 또 하나님께 찬양을 하면서 고난을 극복하기 위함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 환자복 입고 어, 어, 이 산소 이거 꽂고 이거, 이거 얼굴에 이거 꼽은 거 있잖아. 이 산소 이거 마스크, 산소 마스크 썼더라고요. 그런데도 어, 그냥 머리 흔들면서 어, 손 흔들면서 다리 누워서 다리 흔들면서 찬양하는 거 보고 정말 은혜 받았습니다. 어, 질병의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도 어, 찬양했을 것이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도 고난 중에서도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찬양했을 거라고 봅니다. 연세가 꽤 그래도 드신 분인데 그거 보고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은 아, 담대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질병의 두려움을 주는 마귀. 우리가 조금만 아프면 놀래가지고 두렵거든요. 병에 두렵거든요. 이 병에 두렵다 보니까 이 병이 점점 점점 깊어지고 어, 깊어져 가지고 그 병이 우리 인생을 지배하게 되고 우리 생활을 지배하게 되고 또 우리의 모든 환경을 지배하게 되고 우울하게 만들어 버리고 모든 일상생활이 슬프게 만들어 버려요. 근데 어, 극복하기 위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어, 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어, 힘을 내보려고 하면 이 마귀가 떠나가게 돼 있어요. 질병 마귀가.
근데 질병을 어, 두려워하고 병을 우회하다 보면 어, 병을 우회하다 보면 이 병이 안 떠나가요. 아, 여기 아파, 여기 아파, 나 여기 아파 이러면서 이렇게 우회하다 보면 이 병이 안, 떠, 안 떠나가거든요. 질병을 무시하고 명령하고 물리치고 담대하게 우리가 쓰려고 할 때 어, 어둠의 세력, 이 질병마귀를 통해서 두려움을 갖다주는 이 사단과 공격하는 질병마귀가 떠나갑니다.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전쟁이 나면 총 맞아 죽은 사람보다 기절해 죽는 사람이 더 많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질병, 질병이 딱 들어오면 질병이라는 그 이름이 있잖아요. 관절인 관절, 암은 암, 뭐 어디가 뭐 어, 어, 이상 있다 그러면 그 이름, 질병의 이름에 놀래 가지고 어, 사람이 막 불안, 초조, 두려움하면서 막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막 이 공포에 사로잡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도 어, 날마다 담대하고 또 강하고 담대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해보지만 조금만 아파도 이 불편함 속에서 아, 마음이 괴롭고 육체가 괴로운 거 다 겪어봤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두려워하지 않고 어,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그런 담대함을 서야 될까, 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목사님도 그전에 그냥 약을 달고 살았었는데 어느 순간에 순간에 내 마음에 그 담대함이 있으면서 이 약을 버리리라 하고서는, 여러분들도 또 목사님 따라서 다 약을 버리면 안 돼요. 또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먹어줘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아주 이 약 먹고 저 약 먹고 이러다 보니까 약의 그 중독성 때문에 어 이게 피부가 피부 조직이 어 뭐랄까 이렇게 혹난 것처럼 염증 수치가 높아가지고 이게 혹이 올라온 것처럼 볼태기도 이렇게 턱 밑에 볼태기, 이마 뭐 이렇게 이렇게 어 손등 이런 데가 이렇게 이렇게 잘 식구들은 분간을 못하지만 이렇게 만져보면은 그 염증 염증 덩어리 있잖아요. 염증 덩어리가 이렇게 몸에 만지켰었어요. 팔에도 만지키고 손등에도 만지키고. 이게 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은 다 지나가서 지금은 은혜로 사니까 이제 아픈 데가 없으니까 참 모든 것이 이제 건강해져서 괜찮지만 그렇게 많이 아팠을 때는 먹는 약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머리 아프면 머리 아픈 약 먹어야지. 배 아프면 배 아픈 약 먹어야지. 어, 관절 아프면 관절 아픈 약 먹어야지. 또 디스크 있으니까 디스크 약 먹어야지. 또 목 아프니까 목을 항상 목이 아팠어요. 이비인후과 아주 매일 안 가면 못 견뎠어요. 이비인후과를. 이비인후과 약을 아주 이 목에서 에, 뭐랄까 이 넘어가는 그 어, 후드랄까, 지금 보면은 양쪽 그 넘어가는 고기가 항상 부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침도 삼키기 힘들고 이게 물도 삼키기 힘들고 밥도 먹으려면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병원에 가 이비인후과 가면 거기가 항상 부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임파선도 보고 항상 거기가 목이 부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항상 타고나기를 목이 안 좋게 타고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냥 은혜를 받으니까 두려움이 없어지더라고요. 질병의 두려움이 없어지고 그냥 크게 찬송하고 크게 부르짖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이 목에 계속해서 그렇게 공격하던 이게 목이 아프고 목이 붓고 그런 게 없어졌어요. 두려움이 없어지더니 그냥 무시하고 그냥 부르짖고 기도하고 그냥 항상 목소리가 쉰 목소리였었어요. 매일같이 서너 시간씩 부르짖고 기도해가지고 성경도 집중이 안 되니까 막 방언으로 읽었다가 그냥 통성으로 읽었다가 그냥 성경을 보면 졸음막이 역사해가지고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성경 읽다가 또 성경을 너무 힘들으면 성경을 머리에 이고 또 여리고를 돌았다가 또 가슴에 성경을 안고 여리고를 더, 손을 들고 돌았다가 또 앉아서 또 소리내서 읽었다가 방언으로 읽었다가 이렇게 성도였을 때도 목사님이 질병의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 이렇게 몸부림친 날도 있었어요. 질병도 아픈 데도 많은데 아픈 데도 많고 괴로운 거, 괴로운 몸 곳곳마다 괴로운 몸이 많았어요. 여기저기 아픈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닌 거야. 여기 아픈 저기 아프고 여기 아픈 저기 아프고 막 그렇게 힘든데 또 영적인 공격도 심했어요. 영적인 공격. 영적인 공격이 어떤 거냐면 두려움을 주는 마귀가 그렇게 힘들게 했어요. 항상 두려움을 주면서 내가 너를 데리고 가리라 하는 음성을 들린다든가 환상에 관을 갖다 놓고 나오라 그런다든가 소복 입은 귀신들이 보이, 두 명, 세 명씩 막 보인다든가 그 이 아픈 데다가 기가 약한 데다가 심지도 약한 데다가 영적인 공격도 많았어요. 근데 처음에는 어, 이 두려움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 다 이거를 간증으로 표현을 못하지만 그냥 어, 힘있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명령하고 물리치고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니라 이게 고난 속에서 터득한 거예요, 목사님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영의 세계에서 그 악령과 질병의 마귀를 주는 것보다 내가 영성이 강하다 보니까 다 이것들이 나가더라고요. 나가고 건강한 몸으로 돌아오고 건강한 영으로 돌아오고 담대한 심령으로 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어, 그런 것이 보인다 할지라도 질병이 온다 할지라도 두려울까 두려움을 질병과 동시에 두려움이 오거든요. 질병과 아픔과 어디가 오면 질병과 동시에 두려움이 오면서 우리 마음을 아주 그냥 탁 어, 기분을 다운시키면서 우울한 마귀가 대번에 사로잡거든요. 근데 어, 질병의 두려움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찬송하고 찬양하다 죽으리라, 기도하다 죽으리라, 어? 어, 믿음 지키다 죽으리라, 이런 마음을 갖고 기도하다 보니까 병마가 들어왔다가도 어, 떠나가게 되더라고요. 우리 성도 여러분, 질병에 지금 두려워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도 질병에 아파서 두려워하고 있는 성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언제 이 아픈 고통이 끝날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병이 나았다고 했는데, 아, 우리가 날마다 불러봐도, 하나님을 불러봐도, 예수의 보혈로 물리쳐봐도, 또 찬양으로 물리쳐봐도 아직까지 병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성도 있습니까? 아, 여러분 어, 일어날 수 있고 두려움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어, 저번에도 간증드렸지만 어, 관절로 인해서 교회도 못 걸어가던 권사님, 부산에 있는 권사님 우리 간증 내보냈잖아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 그냥 반복 찬양 주고 어, 반복 기도 주고 그랬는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새벽 예배도 가고 금요철야도 가고 정기 예배 다 간다고 그러잖아요. 지금은 막 그냥 뭐, 어? 그 불편함이 없이 관절을, 관절이라는 병에서 벗어나서 어, 지금 건강하게 신앙생활 하실 수 있다는 그런 어, 전화 받고 정말 저는 기뻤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질병의 두려움을 갖고 그냥 침상에서 계속 하루 이틀 지나다 보면 한 달 되고 한 달 되다 보면 두 달 되고 두 달 되다 보면 일 년 되면 근육이 다 빠져버려요. 그리고 심지가 약해질 대로 약해져 가지고 그 힘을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죽으나 사나 찬송하시고 어, 또 살아도 찬양 죽어도 찬양해야 되겠다. 내가 주 안에서 찬양하고 내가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리라. 이런 마음을 갖고 어, 마음의 용기를 먼저 내야 돼요. 담대함을 갖고 병을 오해하지 말고 병을 두려워하지 말고 물리치는 기도하셔서 두려움을, 질병 때문에 두려움을 갖다 주는 이 사단과 어둠의 세력을 이겨내, 이겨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가져야 돼요. 우리 성도들이 어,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날씨가 이제 추워지고 이제 체온 관리도 잘 하셔서 건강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도 어, 어, 가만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어, 그 은혜 속에서 모든 것이 벗어나고 보니까 어, 열심히 제가 모든 경험했던 것을 성도들에게 공개해서 성도들이 건강에, 건강을 회복하고 영권을 회복하고 여러분들의 심령의 담대함을 회복하고 자유롭게 인생 편안하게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것 감사하고 뛰어갈 수 있는 것 감사하고 내가 내 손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것 감사하게 어, 사는 것이 건강이잖아요. 정말 내가 밥을 못 먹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숟갈질을 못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누가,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서 내 입에 밥이 들어와야 되고 내 입에 물이 들어와야 되고 내가 먹고 싶어도 저거 먹고 싶다. 그것도 누군가의 수고로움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생각하면 슬퍼서 차라리 죽어, 죽는 게 낫겠다 이러고 자기 인생을 자포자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용기를 내서 여러분 스스로 어, 힘을 내야 되겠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힘을 내서 내가 어, 일어서 보리라. 병상에서 일어서 보리라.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리라 하는 생각을 가지시고 어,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산마루의 무지개 우리 성도들 어, 날씨 춥고 어, 힘들고 또 이렇게 활동하지 못하고 병상에 있는 우리 성도들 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 정말 힘을 내길 원합니다. 주의 보혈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의 아픈 상처, 아픈 그 질병 하나님이 다 회복시켜 주리라고 믿고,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간증을 통해서 용기를 얻고 기도하다 보니까 목사님 병이 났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고통스러웠던 병이 없어졌어요. 한순간에 없어요. 들어올 때는 소리 없이 들어오다가 나갈 때도 소리 없이 나가더라는 거예요. 이 병이. 정말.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어, 죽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라고 그런 거를 왜 느꼈다고 그래요. 목숨 걸고 기도하다 보니까 병이 소리 없이 나가버렸다는 거예요. 어? 내 안 아프네? 어, 괜찮네? 막 이런, 이런, 이럴 정도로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들어, 병이 들어올 때도 소리 없이 들어와서 갑자기, 갑자기 아프, 아프잖아요. 나 너한테 병 들어갈 거야. 이 병 너, 너 이 조금 있으면 이제 한 시간에서 이 병으로 너 아플 거야. 이, 이런 소리를 내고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순식간에 아프잖아요, 병이. 그런데 나갈 때도 순식간에 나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어, 기도하시고 또 승리하시고 어, 은혜 가운데서 여러분 놀랍게 여러분들의 육체 건강으로 변화될 수 있는 그런 어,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질병에 병상에 누워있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건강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질병의 두려움을 주는 마귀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